예. 통닭님 뭐 하고 계세요? 어 연말이자 좀 따뜻함을 주기 위해서 어린 아이들한테 지금 줄 선물을 좀 싸고 있어. 맛있는 통닭에다가 통닭 아몬드까지 해서 맛있는 간식을 준비하고 있어니다오 기분이 좋아서 몸이 가벼워. 아 마지막 마은한개 왔어. 거칠이가 없는 왕이다 보니까 이거 내가 직접 운으로 내리고 말이야 자어 가야지 품박시기 전에 빨리 전달해야지 아 여기 옆에 행복주민센터 아자 갑니다 오 뭐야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 네. 아, 이거 뭐황담 보려고 하는 분들도 계신 것아예 저희가 맛있는 과자도 아, 추가로 아, 여기에 더 놨습니다. 아, 네, 남자른 보라가 통한 같이 남문통닭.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그 아이들한테 직접 전달을 못했지만 우리 여기 동사무소 직원분들에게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오늘도 보라민을 일해서 아주 기분이 흐뭇하고 뿌탑니다. 여기 이렇게 앉아 있을 으이거가 뭐지? 세류동에 어르신분들이랑 어린이들 위해서 통닭 나눔 행사가 있어서 왔습니다 그런 좋은 일에 또 통닭 안에 빠질 수가 없이 통닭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따뜻한 행사에 동참하겠다 자 렛츠고 가자 통닭 왕자 팔로미 따뜻한 음식 많이 드시고요 따뜻한 연말 건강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여기에 샀으니까 그냥 기억해 봐주시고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원 잘해주고 박수 잘 쳐주면 선물 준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네, 선물 드립니다. 어? 네네. 좋습니다. 야. 어린이들한테 하나씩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두구두구두구두구 2번! 2번 2번 우리 어린이와 아 아이고 41번 아이고 아 할머니 축하드립니다 아 7번 아 7번 아 자토부당을한 마리 드실 수 있는 이상품한거 아 감사합니다 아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행사가 서로 좋은 마음으로 해서 그런지 반응도 좋고 뭔가 네. 네. 따뜻한 시간이 됐던 것 같다. 그 옆에 서 있는 이 친구 이름 좀 소개해 주세요. 이 친구가 남문통닭의 공식 캔터. 남문이. 본격적으로 이제 이 시간 이후부터 활동할 거고 이 친구랑 나랑 이렇게 함께하면 남문통닭. 이제 혼자 있을 때로 외로웠지만 남문이가 함께 한다면 지구 끝까지 할수 있을 것 네. 같아요. 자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자고 통닭. 와.